이번 문제는 우리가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현재 fx가 x는 3의 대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2차 함수라고 되어 있고요. 이것은 그럼 우리가 대칭축이 3이라는 얘기죠. 그럼 우리는 fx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 이제 우리는 x-3의 제곱에 a 앞에 모르니까 a가 되겠고요. 뒤에는 b, 현재 이런 모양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해서 AB가 나와 있으니까 이것을 바꿔주겠습니다. A만으로 바꾸겠습니다. AB가 있으면 헷갈리니까요. 우리가 그래서 fx를 우리가 m의 x-3의 제곱 더하기 n으로 우리가 바꿔보겠습니다. X는 3의 대칭이니까 3일 때가 우리가 꼭지점을 가지고 대칭축이 될 수 있겠죠. 자, 이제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평균 변화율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b-a분의 f의 7-f의 -1 되겠죠. 3의 대칭이니까 f의 7과 f의 -1은 값이 어차피 똑같습니다. 그래서 대입해봐도 알겠지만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우리가 0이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f의 7과 f의 -1은 같기 때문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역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니은을 보게 되면 이제 우리가 니은을 보게 되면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F'의 x라고 하는 것은 2배, 여기다 이걸 해야 되겠습니다. A가 아니라 m이 되겠습니다. 2배 m의 x-3 더하기 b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a 더하기 b가 이제 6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다 우리가 f'a를 먼저 구해보게 되면 2m의 a-3 더하기 미분하면 이쪽은 0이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되겠고요. 이제 우리가 f'b를 보게 되면 2m의 이것은 또 우리가 b-3이 되겠죠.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이것을 두 개 더하게 되면 두 개를 이제 더하겠습니다. 더하게 되면 2m에 두 개를 더하게 되면 a 더하기 b 마이너스 6이 되겠죠. 근데 a 더하기 b가 6이 되는 거니까 대입하면 바로 0이 되겠네요. 두 개 더하면 그래서 우리가 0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니은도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디귿을 보게 되면 f'에 우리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마이너스 2를 대입하게 되면 이것은 이제 우리가 k를 이렇게 되면 일반항이 바로 나오겠네요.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k-3을 넣게 되면 이제 우리가 2m의 k-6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등차수열 되는 거니까요. 앞에 2m 빼주고요. 2분의 항은 15개가 되겠고요. 1을 넣게 되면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 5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15를 넣게 되면 이제 이것은 우리가 9가 된다고 볼 수 있겠죠. 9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은 우리가 대입하게 하게 되면 이것은 4가 되는 거니까 약 2, 30, 60m이 되겠는데 이것은요 60m이 될 수 있습니다. 0이라고 볼 수는 없겠네요. 이것은 틀렸습니다. 정답은 3번만 맞겠습니다.